새죠.
하나, 둘, 셋.
새. 새로운 사람이 되자. 하나, 둘, 끼.
끼.
끼가 많은 사람이 되자.
오. 강. 어, 강한 사람이 되자는 거 안 하겠죠?
강아지가 되자.
아,
아.
아참, 이걸 잊었네.
지. 지도를 펼쳐서 우리만의 속도로 달려가자. 웨이브 화이팅.
오,
훈훈하네요.
오, 오, 오. 하나, 둘, 셋.
스튜디오 춤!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싸, 둘, 셋.
이넥스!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거친 손길 같은 푸른 물결 날 이끌고 또 멀리 던져 잠깐 숨 고를 틈도 없는 채.
저희가 또 오랜만에 이렇게 웨이브라는 곡으로 스튜디오 춤을 찾아왔죠?
네. 그렇죠.
맞아요.
이번에 또 파워 청량한 또 웨이브로 나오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오늘 하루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웨이브라는 곡은 웨이브라는 곡은 어 잠시만요.
어? 설마 까먹었어요?
거친 거, 거센 운명의 파도를 웨이브라는 곡은 거센 운명의 파도를 넘어서 우리만의 속도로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담은 곡입니다.
거센 거센 개다리 춤. 원래 옛날에 유행이었는데 다시 유행 저희가 시키려고요. Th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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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동작이 있는데 배, 어
바로 저희 씨아이엑스니까 시다리 춤으로 갑시다.
아, 춤이에요?
시다리 춤.
시다리 춤?
멋진 개다리.
멋진 게 어깨춤.
멋진 개다리 춤. 안녕하세요. 아, 잘해야 되는데 저 스튜디오 춤 진짜 좋아하거든요. 잘하고 오겠습니다.
이 조각된 갈수록 격해진 물살은 우리에게 주어진 chance. 닿을 수 없을 만큼 높이 오른 별이 숙면에 비춰 날 감싸주니 힘들어도 잊지 않는 running, running, yeah.
아, 이거 내린 이유는 저 놀리시는 거죠? 이게 다 까면은 요리왕 비룡이 돼요.
오, 그런.
그래서 이렇게 살짝 하면 좀 낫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Let's go! 아, 잘해보자 오늘.
아니, 잘해보자 오늘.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짱!
스튜디오 춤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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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약간 뭔가 어, 아 긴장이 아니라 몸이 풀리는 것 같아요.
긴장이 돼?
오, 맞아. 들어가기 전에. 전 너무 힘이 많이 나는데요, 오늘? 스튜디오 춤이 오니까.
저 스춤 오면 항상 찍는 게 있거든요. 우리 그 정도?
아, 나 이거 무서워.
아니야, 할 수 있어. 용희가 일 단계, 병곤 형 이 단계.
이 단계 진영이지.
아, 오케이. 진영 이 단계, 병곤 형 삼 단계. 아, 아.
손을 잡고서 해마저 타고 노는 surfer. 우린 절대 멈추지 않아.
꿀잼 스튜디오 춤.
꿀잼 스튜디오 춤.
페이크 한번 하고.
야.
아, 애들이 봐봐.
네네요. 아, BAD Dream 했으면 진짜 멋있었을 텐데.
이런 버려라.
하기로
아, 진짜. 근데 이, 이 의상이 좀 아닌데.
It's all just a bad, bad, bad dream. It's all just a bad, bad, bad dream. It should be the bad, bad, bad dream.
오, 야, 이거 안 될 것 같아.
있지? 나 있지. 이, 이, 이거 돌고 이거 하는 거죠. 되지 않을까요?
무조건 가능하지. 아, 도전!
자, 도전!
하나, 둘, 셋.
들어와야지.
자, 이거는 어린 친구들 시켜야 돼요. 저희 맏형들 시키면 반대로 돌아야 돼. 피가 안 돌아가네.
아, 서로 손 늘려. 아, 그러네. 이거 그냥 너 어떻게 한다고?
오. 열 바퀴 돌아. 코끼리 코.
다시 돌아온 거잖아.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역시 진영이 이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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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
이거 이거 이거.
오! 뭐야, 뭐야, 어!
그치?
어!
야.
야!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어, 근데 형 잘했다, 잘했다.
야, 진영. 야, 너 병곤 형보다 못 들어.
네, 비하인드 보시면 이제 진영이는 아주 재밌게 웃을 거예요.
뚝딱뚝딱 거리지 마.
막상 하니까 순대보다는 안 힘들지 않아?
순대가 더 힘든 것 같긴 해.
정글도 힘들어.
아, 정글도 리얼이야.
아, 우리, 우리는, 우리는 괜찮아. 오랜만에 춤을 오랜만에 춤을 부술라 하니까 좀 힘이 드네.
못 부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 아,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아직 못 부셨어요.
아, 그래요?
아, 형 이거 진짜 항상 이런 역할이어가지고.
아, 죄송해요. 제가 잘할게요. 여기 여기.
이번에는 그거 아니야? 노래 맞추기 퀴즈 했던 거?
시작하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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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사과, 복숭아, 바나나, 체리, 뭐 해, 해. 용희! 용희! 그래서 어, 아, 자, 시작할게. 자, 시작.
빅스!
용희! 아,
어, 씨아이엑스, 에이비식스, 트레저,
용희!
승훈!
용희!
승훈!
현석!
트레저, 투바투, 승훈, 아니 승훈이 왜 나와?
현석!
빅스! 빅스!
치료 씨아이엑스, 에이비식스, 트레저, 빅스!
현석! 씨아이엑스, 에이비식스, 트레저, 엑소 선배님, 방탄 선배님.
아, 아, 내, 내 차례였구나. 몰랐어.
괜히 백 개만 얻은 게 아니야. 현석! 카이 선배님, 태민 선배님, 나훈아 선배님.
빅스! 영탁 선배님, 김현정 선생님, 그리고 카이 선배님, 그리고
승훈! 배진영, 카이 선배님, 태민 선배님, 김호중 선배님, 영탁 선배님.
오. 잘하는 스바디 걸어.
이걸 받아.
현석! 머리 작고 비율 좋고 눈 크고 입은 좀 작고 코는 좀 작네.
BX!
이거 안 돼요?
BX! 어, 머리 잡고 발 잡고 손 잡고 코 잡고 눈 잡고.
어, 어, 오타 오타
오타 오타 눈 커요. 승훈 승훈 cutie 섹시 베블리 고양이
베블리 베블리 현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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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cutie 섹시 머리 작고 lovely하고 그다음 굉장히 춤을 잘 춰요.
베블리 뭐야?
베블리 뭐야?
베블리
어, 막판 유튜버다. 구 점짜리.
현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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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씨아이엑스 토마토 선배님, 있지 선배님.
BX BX 씨아이엑스 에이비식스 있지 투바투 선배.
지영! 씨아이엑스 에이비식스 있지 에스파 투바투. 오. I'm on the next. 어, 역전.
어, 뭐야? 아, 원래 마지막이 그거예요.
뭐예요? 야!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어, 오늘 스튜디오 춤 촬영 우리 멤버 모두 다 잘했으면 좋겠고.
좋은 거 맞아요?
기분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저희 씨아이엑스 이번 앨범 WAVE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운됐어요.
야.
오. 아이언맨. 아이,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 아무도 반응 안 해줘.
보이지 않는 길이 우리를 이끄니. 다 모른 척 내 머리 세워도 끝나지 않는 우리만의 peace. 조금만 느리더라도 하나 된 마음으로 fly.
걸어도 될 것 같아.
승훈이 어디 갔어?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귀엽네.
언제 찍어요? 카메라 껐는데요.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길었던 방황 끝에 결국 이룰 우리 내일을 믿어.
네, 홀드.
스, 스, 스튜디오 춤 다음 앨범에서도 만나요. 끝. 스춤 끄제.
알 수 없을 만큼 높이 오른 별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가 이렇게 스튜디오 춤을 좋아하는 만큼 어, 저희가 오늘도 촬영을 되게 열심히 했, 했습니다.
네.
했고 어, 스태, 어, 스태프분, 스태프분들이 되게 이렇게 잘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오늘 제 생일인 줄 알았어요.
네. 아.
<laughs> 하여튼 오늘 어, 너무 재밌게 하고 가는 것 같아요. 다음에도 네, 자주 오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웨이브 파이팅! 스튜디오 춤 파이팅!
뭐? 네, 그럼 지금까지 씨아이엑스였습니다. 둘, 셋!
이넥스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을 믿어.